이번 시간에는 무선 인터넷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무선 인터넷이요. 첫 번째 거 WAP 하고 나왔죠. WAP는 에릭슨, 모토로라, 노키아, 언와이어드 플래닛 요 네 개의 회사가 모여서 공통 규격을 만들었어요. 공통 규격을 만들어서 무선 이동 단말기에서 인터넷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프로토콜을 총칭해서 우리가 WAP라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. 그냥 핸드폰이 됐든 PDA가 됐든 무선 노트북이 됐든 그런 곳에서 인터넷 서비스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프로토콜을 총칭해서 WAP라고 한다라고 그렇게 기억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WML은 무선 인터넷에서 휴대폰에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웹페이지를 개발하는 그런 언어를 보고 WML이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WTP다 라고 하게 되면 WTP는 무선 인터넷 상에서 transaction 형태로 데이터를 주고받고 주고받을 수 있게 그렇게 기능을 제공하는 프로토콜을 보고 WTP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. 그래서 안전성이 보장이 되거나 보장되지 않은 그런 무선 데이터그램 망에서 효과적으로 작동할 수 있게, 동작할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진 그런 프로토콜을 WTP라고 해요. 그 다음에 이제 WIP요. WIP라는 거는 한국에서 만든 거예요. 한국 무선의 인터넷 플랫폼을 보고 우리는 WIP라고 그렇게 부르고요. 얘는 이동통신 업체들 간에 그랬죠. 얘가 SK, KT, LG 얘기하는 거예요. 그 세 개 회사가 모여서 같은 플랫폼을 사용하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게 WIP라는 겁니다. 만약에 SK, KT, LG에서 인터넷 제공하는, 무선 인터넷 제공하는 그런 플랫폼이 다 달라요. 다르면 국가적으로 낭비가 심하겠죠. 그래서 그 낭비를 줄이려고 이제 만들어 놓은 게 우리 WIP라는 거예요. 우리 와이파이랑 WIP랑 헷갈리시면 안 돼요. 와이파이라는 거는 무선 랜, 무선 인터넷을 얘기하는 거고요. 지금 여기서 하는 WIP라는 거는 한국형 무선 인터넷 플랫폼을 보고 우리는 WIP라고 그렇게 부릅니다. 와이파이랑 얘랑 헷갈리지 마세요.